위험한 코인이 등장했습니다. 또 자, 솔레이어예요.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하루 동안에 종가만 40%, 장중에는 더 빠졌습니다. 그래서 최근 3일 동안 따지게 되면은 퍼센테이지가 70%가 넘어가요. 75% 정도 하락하고 있는데 위험합니다. 왜 그러냐면 저도 회원님들하고 이제 코인을 보다가 뭐가 좋냐, 이제 괜찮냐, 이제 그렇게 얘기하다가 한 이 시점부터 솔레이어를 봐왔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거래 없이 올라가는 거는 좀 위험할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떻게 이번에 4,800원, 5,000원 근처까지 찍어주고 나서 문제가 돼버린 거죠. 이게 왜 이렇게 급락으로 이어지냐면 매물대가 없습니다. 거래가 들어오면서 급락이 되는 거랑 거래 없이 올라가 주는 거랑 밀릴 때 속도감, 안전성, 그 다음에 무게를 가지고 잘 지켜주는지 천천히 떨어지는지 그런 거에 대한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가 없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위험한 포지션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제 오늘자로 보게 되면은 지금 나오고 있는 거래량이 절대로 적지 않다는 거를 기억해 볼 수 있어요. 자, 지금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코인들이 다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완벽한데 완벽한 저점이면서 반등 줄 수 있는 포인트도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게 이제 하나씩 튀어나오고 있는 거죠.